혹시 여러분 감동이라는 단어의 뜻을 아시는지요? 감동을 느낄 감자와 움직일 동자가 합쳐진 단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 내가 누군가를 또는 누가 나를 느끼게 해서 움직이게 한다라는 거죠. 조금 더 쉽게 말하자면 요즘 말로 누군가 또는 무엇인가 나의 마음을 뜨겁게 해서 무슨 감정이라던가 무슨 행동을 야기시킨다라는 말입니다. 예를 들자면 2002년 한일 월드컵에서 한국이 스페인과 8강 승부차기에서 이운재 골키퍼가 그 네 번째 키커의 그 골을 막았을 때, 또는 마지막에 홍명보 선수가 쐐기의 골을 넣었을 때 감동이 되어서 눈물이 나지 않으셨나요? 초조하게 앉아서 경기를 보다가 우리가 이겼을 때 일어나서 소리를 지르지 않으셨나요? 저는 아직도 그때의 장면이 아직도 생생하게 제 메모리에 있어서 얼마나 기쁘고 얼마나 생생했고 얼마나 감동받았던지 제가 아직도 그날을 잊지 못하고 있어요. 또 2012년 런던 올림픽 축구 3, 4위전에서 그 항상 라이벌인 일본을 이기고 한국이 최초로 올림픽 축구 경기에서 동메달을 땄을 때 마음의 감동의 물결이 안 일어나셨는지요? 아마 축구를 좋아하지 않으시면 안 일어나셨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다른 예제로 여러분의 자녀가 이 세상에 태어났을 때 감동스럽지 않으셨나요? 왠지 울 것 같지 않고 아무렇지도 않을 것 같은데 막상 아이가 태어나면은 눈물이 나오는 거는 왜 그럴까요? 감동해서 그러지 않았을까요? 하나님의 그 보호하심과 또 10달 동안 고생했던 자녀들과 또 와이프를 생각하면서, 아니면 누군가가 여러분의 생일날 서프라이즈 파티를 해줘서 감동받지 않으셨는지요? 그렇습니다. 우리 삶은 많은 사건과 일들로 인해 우리는 때때로 그리고 많은 시간을 감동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여러분과 제가 감동받으면서 살아가면서 잊지 말아야 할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바로 우리 구세주 되시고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의 마음도 감동케 해드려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이틀 뒤면은 크리스마스 성탄절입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 생신이신 거죠. 비록 이날에 태어나시지는 않았지만 크리스천들이 한 날을 정해서 예수님 생신을 축하하는 그러한 날입니다. 생신이니까 저희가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바로 서프라이즈를 시켜드려 감동케 해드리는 것이라는 거죠.
많은 방법으로 예수님을 감동케 할 수 있지만 오늘은 본문 말씀을 가지고 한번 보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전에 기록된 7장 2절에서 53절까지 무려 51절 되는 이 구절을 통해서 초대교회에 세운 7 집사 중 한 명인 스데반 집사가 유대인들에게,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 그들에게 설교를 합니다. 그 설교 내용은 바로 유대인들이 기다리던 메시아, 유대인들이 기다리던 그리스도가 바로 그들이 죽인 예수님임을 증거하죠. 너희가 기다리던 그리스도를 너희가 너희 손으로 죽였다 라고 이렇게 설교를 하고 도전을 줍니다. 그러자 이 본문 말씀 54절에 화가 난 유대인들을 이렇게 설명하죠. 저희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저를 향하여, 스데반을 향하여 이를 갈거늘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이제 스데반 집사를 돌로 쳐서 죽이려 했다라는 거죠. 솔직히 이 당시에 유대인들이 사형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그 권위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들은 그래 너가 하나님을, 신성을 모독했다라는 이유로 스데반 집사를 죽이려고 했던 거죠. 또 다른 말로 기독교적으로는 스데반 집사가 순교할 것이라는 것을 예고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스데반 집사는 두려워하지 않고 성령이 충만하여 예수님을 쳐다보았습니다. 그리고 55절과 56절에 두 차례에 걸쳐 이렇게 말합니다. 보아라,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아라 라고 55절과 56절에 두 차례 말합니다. 여러분, 신구약 성경 그리고 예수님 말에 의하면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셔야만 했습니다. 우리가 매 주일 고백하는 사도신경에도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고 말씀하시죠. 그래서 시편 110편 1절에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었을 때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으라 하셨도다. 그리고 히브리서 기자도 10장 12절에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이외에도 히브리서 1장 3절, 1장 13절, 8장 1절, 12장 12절에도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고 표현하고요. 사도 바울과 베드로도 로마서 8장 34절, 골로새서 3장 1절, 그리고 베드로전서 3장 22절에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고 표현을 합니다. 심지어 예수님 본인도 누가복음 22장 69절, 마가복음 14장 62절에 말씀을 이렇게 하시죠. 내가 그니라 인자가 권능자의, 다시 말해 하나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후 승천하신 다음에 하나님 우편에 앉아서 하나님께서 주신 힘과 지위를 가지고 교회를 다스리시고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며 믿는 자들을 위해 중보해 준 것이 성경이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딱 한 군데 오늘 함께 읽었던 그 본문 말씀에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지 않고 그 자리에서 일어나셨다라고 스데반은 고백하고 누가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해야 될 질문, 바로 어떤 것이 또는 누군가가, 여기서 누군가는 저희가 알겠죠. 바로 스데반이죠. 근데 스데반의 어떤 것이 예수님의 관심을 끌고 감동케 해서 예수님께서 자리에서 가만히 앉아 있을 수 없었을까요? 도대체 스데반의 어떤 면이 예수님을 감동케 해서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쳐다보게 했을까요? 많은 동서양 성경학자들, 그리고 저도 동의하는 것이 예수님께서 순교를 하는 스데반을 영접하려고 그 자리에서 일어나셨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바로 예수님을 감동케 했던 것은 바로 스데반의 순교 또는 순교자의 삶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도 그 순교자의 삶을 살아야 예수님을 감동시킬 수 있다라는 거죠. 저는 순교자의 삶을 살려면 최소한 세 가지가 갖춰져야 한다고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함께 보기 원합니다. 근데 단순히 주님의 일을 하다가 천국에 가는 것은 순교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내 목숨이 다하기 전까지 어떤 삶을 살아가느냐에 따라 나의 죽음이, 나의 마지막 때가 순교이냐 아니냐가 정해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아무렇게나 살다가 그냥 선교 한번 가서 선교에서 아무런 마음이 없이 갔는데 거기에서 죽음을 맞이했다. 이게 과연 순교일까요? 아니면은 태어나서부터, 아니면 예수님을 믿고 나서부터 죽는 그 순간까지 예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갔을 때, 그리고 죽음을 맞이했을 때 그것이 순교 아니었을까요? 우리 초대교회 때 집사들, 초대교회 때 제자들도 봐도 막 살다가 순교를 당한 것이 아니고 마지막까지 예수님을 저버리지 않고 마지막까지 예수님이 원하는 명령에 따라 살다가 순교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중에 첫째는 바로 55절에도 나온 것처럼 성령 충만한 것입니다. 순교는 성령 충만하지 않고서는 어느 누구도 할 수 없는 행위 아니면 행동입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죽음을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데 성령 충만한 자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예수님의 뜻을 이루는데 어떤 장애물과 방해도 이겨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정말로 성령 충만해서 자거나 일어나거나 무엇을 할 때 찬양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예배를 드리기 원하고 이러한 성령 충만함이 여러분이 있다면 죽음이 전혀 두렵지 않습니다. 제가 정말로 성령 충만했을 때, 지금보다는 조금 젊었을 때 정말로 충만했을 때 제가 그 기흉이라는 병이 있다고 저번에 말씀드렸는데 그 기흉에서 폐에 바람이 들어가서 폐가 이렇게 collapse 돼가지고 이제 숨을 못 쉬어 죽을 수도 있는 그런 병인데, 그렇게 몸이 피곤하고 이렇게 몸을 이렇게 건강을 챙기지 않고 이러면은 다시 그런 기흉이 일어날 수 있는데, 제가 정말로 힘들고 했을 때 수련회를 갔는데 그때 제가 뛰면서 막 하나님께 찬양을 하면서 제가 이 자리에서 죽어도 좋습니다 라고 고백이 제가 하려고 했던 것도 아니고 그렇게 나왔던 거를 기억합니다. 왜? 그때 성령이 너무 충만해서 죽는 것 자체가 내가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다가 뛰다가 힘들어서 쓰러지거나 죽어도 여한이 없겠다라는 그러한 고백이 입술에서 나왔습니다. 왜? 성령 충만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성령 충만하지 않고서는 순교의 삶을 살아갈 수 없다라는 거죠. 두 번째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삶입니다. 오늘 56절에 스데반 집사는 예수님을 인자, Son of Man이라고 표현합니다. 이거는 예수님께서도 많이 쓰신 단어인데요. 이게 다니엘서 7장 13절 14절에서 나온 단어로서 예수님께서 모든 나라와 백성과 민족을 구원하고 통치하실 그리스도, 메시아를 예언해주는 단어였습니다. 그래서 이 유대인 백성들도 인자라고 예수님이 했을 때, 그리고 스데반이 인자라고 예수님을 했을 때 어떻게 예수님이 그리스도시냐라고 반박을 하며 이제 스데반을 죽이려고 했던 거죠. 신성모독이라고 했던 거죠. 이런 것처럼 순교하는 삶은 아무나 순교하는 거 아니죠. 정말로 예수님이 그리스도시고 지금 천국에서 하늘에서 이 교회와 모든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는 분이다. 그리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실 분이라고 고백하지 않으면 순교란 단어는 전혀 쓸 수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두 가지를 정리하자면 순교자의 삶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라 고백하고 기본이죠. 그리고 성령 충만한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첫 번째, 두 번째 포인트를 빠르게 지나간 이유는 오늘 세 번째 조건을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셋째, 순교자의 삶을 살아간다라는 것, 그러한 삶은 저는 바로 남을 용서하는 삶을 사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과 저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항상은 아니지만 때때로 많은 시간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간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잘못하는 것이, 잘 못하는 것이 바로 이 마지막 포인트인 남을 용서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 용서에서 예수님께서 더욱더 감동하시지 않았을까, 감동받지 않았을까, 저는 항상 요 사도행전 7장 54절에서 60절을 읽을 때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 말씀 60절에 보니까 스데반 집사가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가로되 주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을 돌로 쳐 죽이는 사람들을 저주하지 않고 욕하지 않고 오히려 용서해 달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사람들이 그 당시에 돌로 사람을 쳐서 죽일 때 저희가 생각하는 조약돌, 조그만 돌로 쳐서 죽이는 게 아니고 정말 흔히 말하는 짱돌, 막 이따만한 돌들을 던져서 그 사람을 죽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돌에 맞으면은 뼈도 부러지고, 그 돌에 맞아서 생각해보세요. 돌에 맞아서 죽으면은 금방 죽겠습니까? 고통 받으면서 온갖 고통이란 고통을 받으면서 정말로 그렇게 천천히 죽음을 맞이했을 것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스데반 집사는 마지막에 하는 말이, 아, 주님, 예수님, 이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라고 말하고 죽었다라는 거죠. 순교했다라는 거죠. 심지어 이 스데반 집사가 마지막에 했던 말은 우리 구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기 전에 당신을 십자가에 박은 그리고 구박하는 사람들에게 했던 말씀이기도 해요. 누가복음 23장 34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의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 스데반 집사는 정말 완전, 정말 100% 예수님을 닮은 사람이라는 겁니다. 정말 이런 사람, 예수님과 같이 남을 용서하는 사람을 보실 때 예수님이 감동받으시지 않을 수가 없다라는 말입니다.
이 용서하다라는 말은 헬라어로 χαρίζομαι, 이 말은 은혜라는 단어 카리스, 여러분 들어봤죠? 카리스마라는 말 들어봤죠? 그 말에서 나온 그 은혜, 카리스라고 이 명사가 동사로 변형된 건데 글자 그대로 해석한다면 은혜를 주다 또는 은혜를 보여주다라는 말입니다. 용서하다라는 말이 영어로 translate 했을 때, 다시 말해 용서하는 것은 용서받을 만한 가치가 없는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는 행위가 용서하다라는 것입니다. 용서하다라는 말은 다시 말해서 가치가 없는 사람에게, 정말로 저 사람은 용서받을 가치도 없고 내가 말할 가치도 없고 상종할 가치도 없는 사람에게 용서를 하는 것이, 은혜를 주는 것이 용서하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손양원 목사님 아시죠? 일제시대에 두 아들을 총살에 잇고 그 아들을 죽인 그 안재선이라는 사람의 나중에 사형을 받는데도 불구하고 사형을 막고 그 다음에 양아들로 입양까지 한 그 목사님 다 아시죠? 아주 한국에서 정말로 주기철 목사님과 제2의 두 명의 목사님 중에서 한 분이 손양원 목사님인데, 이 목사님의 딸도 그런 아버지를 그 당시에 이해 못했죠. 어떻게 자기 아들을 죽인, 그것도 한 명도 아닌 두 명의 아들을 죽인 그 사람을 용서하고 사형도 못 받게 하고 또 더욱더 나아가서 양자로 어떻게 할 수 있냐. 그 당시에 이해 못했던 그렇게 딸이 인터뷰한 것을 읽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이해 못했지만 손 목사님은 아셨던 거예요. 순교자의 삶이란, 또는 정말로 예수님을 감동케 하는 삶이란, 예수님이 원하시는 삶이란 바로 용서하는 삶이라는 것이에요. 우리 주일 성탄 예배 때 며칠 안 됐죠. 3일 전에 담임 목사님께서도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 거룩한 성찬, 거룩한 성례에 참여하려면 마음속에 원한과 미움을 버리는 것, 남을 용서하는 것이 거룩한 삶을 참여하고 예수님의 삶과 죽음에 동참하는 것이라고 이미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는 저번에도 말한 것 같지만 우연이라, 하나님 안에서 우연이란 없다고 생각합니다. 목사님께서도 용서에 대해서 말씀하셨고, 저도 그 전에 용서에 대해서 말씀하려고 말씀을 준비했었고, 정말 여러분과 저에게 하나님께서 우리 가든교회에 정말로 듣고자 하는 말, 하나님께서 저희가 들으고자 하는 말씀이 정말 용서의 말씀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리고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말 용서해야 한다라는 설교와 용서에 관한 말씀을 얼마나 많이 듣고 보셨는지요. 하지만 듣고 읽어보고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얼마나 용서를 하면서 살아가시는지요. 아니면 이번 연도 1월 달부터 오늘까지 얼마나 많은 사람을 미워를 하셨나요? 아니면 용서를 하셨나요? 사랑을 하셨나요? 아니면은 욕을 하셨나요? 예수님께서 정말로 하늘의 모든 것 영광을 버리고 내려오신 이유, 어떻게 보면은 사랑하셔서긴 하지만 다른 말로 하면은 우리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정말로 크리스마스 때 우리가 서로 선물을 주고받고 서로 파티를 하고 이것도 서로 사랑하는 방법 중에 하나지만 정말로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 바로 우리의 마음과 온 마음을 다해서 당연히 예배하는 거지만 그 다음에 용서를 하는 것, 그게 정말로 예수님이 이 세상에서 태어나실 때 원하셨던 게 아니었을까요? 내가 그렇게 너희를 용서하기 위해서 내 목숨을 다해서 모든 것을 버리고 왔는데 너희는 크리스마스 때 너희들끼리 자화자축하면서 살아가고 이웃은 돌보지 않고 너희가 미워하는 형제, 자매, 너희 가족들은 생각하지 않고 너희들만 자화자축하느냐라고 하시지는 않을까요? 남을 용서할 수 있다라는 것, 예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특권입니다. 정말 크리스찬들에게 주신 특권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손수 우리에게 십자가에서 보여주셨기 때문이죠. 스데반 집사는 자신을 죽이려는 사람들까지 용서했습니다. 저희를 핍박하고 돌로 쳐 죽일 사람은 이 미국에서는 거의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종종 때로는 저희들에게 못되게 굴고 나쁜 행동을 하고 기분 나쁜 말을 하는 사람들은 종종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예수님의 명령대로 70번씩 7번 용서를 해야 됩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용서해준 횟수를 세라는 게 아니죠. 다시 말해 상대방이 용서를 구하거나 아니면 구하지 않아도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용서를 하라는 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죠. 만일 예수님이 우리를 용서해 주신 것을 세셨다면 아마 이 세상의 어떤 숫자로도 나타낼 수 없을 거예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구약시대 때 예배 또는 제사 아니면 죄를 사함받는 그 상징은 바로 흠이 없는 동물을 죽여가지고 피를 뿌리는 거죠. 피를 흘리게 하는 거였죠. 만약에 그게 지금까지 저희가 사는 이 시기까지 계속됐다면 이 세상에서 여러분이 사랑하는 동물들, 강아지, 뭐 고양이, 뭐 이런 저런들 동물들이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 것처럼 우리의 죄를 그만큼 예수님이 세셨다고 한다면 정말로 어마어마한 숫자로도 나타낼 수 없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가든교회 성도님들, 우리가 용서할 때 비록 베이스는 당연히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고 당연히 성령 충만해야 되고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용서할 때 예수님을 감동시켜 드릴 수 있고 예수님의 마음을 찡하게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탄절을 맞이하여 그리고 2020년을 보내기 전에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께 용서받은 만큼 남을 용서하며 마무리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오늘 한 이야기만 하고 오늘 말씀을 마치려 합니다. 그 유고슬라비아의 기독교를 몰아내기 위해 소련이 교활한 방법을 사용해 교회의 분열이 일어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많은 교회는 교회가 갈라지고 서로 싸우고 이래서 교회가 많이 없어졌는데 어떤 한 교회는 도통 방법이 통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최후의 수단으로 이 소련이 생각해낸 게 교회의 리더십인 7 장로님들을 한 명씩 불러 서로 모함하도록 거짓 유도 신문을 했다고 합니다. 누가 너를 욕했고 누가 뭘 했고 누가 돈을 어떻게 했고 이래서 서로 뒤에서 서로 욕을 하게끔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7 장로님들은 하나같이 나는 내 형제가 내 자매가 그런 악성 루머를 퍼뜨렸다고는 절대 믿을 수 없고 설령 그랬다 할지라도 나는 그녀를 용서합니다 라고 7명 그 모든 교회의 리더가 그렇게 고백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기가 질린 소련은 아니 도대체 이 교회는 어떻게 해볼 수가 없구나. 어떻게 인간이 다른 인간을 저렇게 사랑하고 용서할 수 있단 말인가 라고 말하며 두 발 두 손을 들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교회의 장로님들처럼 리더들처럼 우리가 서로 용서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용서해야만 합니다. 먼저 저희 교회 안에서 용서할 일들이 혹시 있다면 서로 용서하고 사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우리가 세상에 나갔을 때, 우리 가정에 돌아갔을 때, 직장에 갔을 때, 사업체에 갔을 때 서로 용서할 거 용서하고 사랑을 고백하기 원합니다. 사랑하며 살아갈 날도 많이 들어본 말이죠. 사랑하며 살아갈 날도 많지 않은데 미움 대신 용서와 사랑을 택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말해서 사업체에서, 직장에서, 학교에서, 가정에서 용서를 실행하여 예수님의 마음을 찡하게 하고 감동시켜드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이 밤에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